추석을 앞둔 대전의 한 전통시장. 이른 시간부터 명절 먹을거리를 사러 온 사람들로 북적입니다.
콩나물하고 고사리 그리고 호두 샀어. 아니 이제 명절 돌아오니까 먹어야죠.
추석 먹거리 물가 안정을 위해 앞서 정부는 역대 최대 규모 농축산물 할인 지원을 실시했습니다. 지난 이십이일부터는 이 차 소비 쿠폰 배포를 통해 소비자 부담 완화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. 최근 한 조사에서 올해 추석 차례상 비용은 이십팔만 사천 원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해보다 일 퍼센트 정도 낮아진 건데요. 이 상인들은 소비 쿠폰과 더불어 온누리 상품권 환급 행사와 맞물린 명절 특수도 기대하고 있습니다. 대목을 맞아 내놓은 쑥 송편이 불티나게 팔린다는 한 상인.
본격적으로 추석이 이제 돌아오니까 송편이 나가거든요. 어제도 가져왔는데 많이 팔았어요.
앞서 한 차례 소비 쿠폰과 온누리 상품권 환급으로 매출의 효과를 본 한 상인은 이번 대목 기대도 큽니다.
그때는 아마 계산을 못할 정도로 줄을 서요. 제수용품, 첫째 북어포, 뭐 밤 대추 이런 거 산수에 가서 제사용품을 많이 사가요.
추석을 앞두고 전통시장에서 국산 농축산물을 사면 최대 이만 원까지 상품권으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행사는 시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전국 이백 개 전통시장에서 진행됩니다.